자, 이거 옐로우 정말 예뻐요. 오늘 거의 메인? 메인급, 메인급. 얘도 한번 입어봐야 되겠는데. 음. 단추 빛나는 거 보이세요, 언니들? 단추. 어.
可以
단추 빛나는 거. 라인은 지금 A라인으로 되게 예쁘게 떨어지죠? 옐로우예요. 어, 옐로우고 어, 셋업으로. 지금 거의 다 셋업으로 상하의가 쪼개지지 않고 만나실 수 있는, 있는 제품이에요. 상하의가 쪼개지지 않았어요. 상하의가 쪼개지지 않고 여기는 이제 셋업으로 들어갑니다. 셋업으로 들어가고요. 지금 컬러가 두 가지 어, 있는 것 같아요. 컬러가 지금 블랙이랑 옐로우 지금 두 가지 있네요. 블랙이랑 옐로우 두 가지가 있고요. 너무 길다고? 아, 가격을 지금 환율 때문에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언니가 구, 마음에 드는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때 확인하고 있어요. 금액을 저희가 한국 방송이랑 틀려요, 언니들.
저요라고 올려주세요.
어.
번호하고 저요하고 올려주세요.
어, 번호 저요하고.